안녕하세요, 빛나입니다. 어이구, 오늘은 여기에 있다듯이 어, 제작 어, 샬라샬라 재밌게 플레이 부탁드려요. 스마일. 호식이, 호식이님의 길건너친구들 조금 참고를 하였습니다. 더 많은 기능도 만나보세요. 물고기 있네요. 에, 샬라샬라 해피, 해피 플레이? 아닌데? 죄송해요. 제가 영어 몰라요. 어, 이거는 길건너친구들이에요. 아, 이게 점수구나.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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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난 모든 상자를 난 다 뒤져볼 거야. 역시. 아니야, 더 있을 거야. 역시. 어, 저기도 있다. 어머, 나 뭐하니? 저 점프가 가능해요? 아, 되구나. 여기도 있고. 음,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상자의 욕심? 잠깐만. 한 번만 조금만 더 뒤져봅시다. 아, 설마 여기 되려나? 핫! 지금 점프맵이 안 됐네요. 점프, 점프맵 초보예요. 없는 것 같네, 대충. 물에 빠지면 죽는다 생각하죠, 저는. 독. 독. 톡! 왜 없죠? 힝, 낚시당. 괜찮아, 여기 더 있어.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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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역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던데. 아. 음. 아, 또 낚시. 아, 진짜 이분 좀 낚시를 많이 하시네. 물에 빠지면 바로 죽는 건데 어떻게 가죠? 아, 이렇게. 근데 더 있을 것 같아. 어, 저기 더 있다. 어. 가. 아잉. 또 낚시야? 오. 아이짜. 근데 저기도 상자가 하나 더 있는 게 아니었구나. 어, 어떻게 가? 아, 얘구나. 아, 진짜. 핫.
앙, 핫. 오케이. 아, 진짜 이 제작사 미치겠네. 아, 뭐야, 나무가 있네? 핫. 아, 이것 때문에 시간 다 버리면 안 된다고, 시청자 여러분들. 아, 이제 없겠지? 이제 없을 거야. 어, 역시 없다. 어디 있을까, 상자야. 음, 음, 덩굴이 있네요. 없을 것 같은데, 거의. 살짝, 아, 이거 캐면 안 되겠지? 나 어떡하죠? 어, 여기, 여기 된다. 점프맵. 아니지.
소영이 머리 말리지 웬만하면 좀?
아, 죄송합니다. 저기 뭐지? 우리 동생이 저기 제 옆에 있는데 조용히 하고 있어요. 그치? 응. 엄청 조용히 하고 있어요. 숨소리도 안 들리죠? 아, 어, 이거 어떻게 가지? 어, 이상하다. 상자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엥, 모르겠다. 여기 있다. 어, 저기도 있다. 허이자, 어, 저기 상자요. 나. 아하, 저기 못 올라가. 아, 되는구나. 어, 여기 상자. 이건 아예 그냥 상자 찾기인데요? 오케이, 올라왔다. 우후. 어이자. 아니, 없네. 음, 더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형법 쓰겠습니다. 저는 그래, 어, 잠깐. 거꾸로 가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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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진짜. 아. 아, 무슨 갔던 길을 무슨 다시 뒤로 가고 있어. 아, 했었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쭉쭉쭉 가야 되는데 제가 뒤로 갔어요. 제발, 아. 머리 부딪히네요. 제발, 오케이. 오케이. 설마 이런 데 가서 상자가 없네요.
아, 또 있다. 자, 흰 눈가래 벌써 열네 개. 득. 음. 어, 저기 있다. 득. 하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어, 상자다. 아. 오케이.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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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어, 여기 왜 뚫려 있어요? 어, 왜 없지? 어, 저기 하나 있다. 어, 저기 어떻게 가요? 어제 남은 거 어떻게 갈지 알겠다. 역시 사다리야. 설마 낚시 아니었고요. 자, 가자. 가자, 가자. 당신의 포인트는? 아, 오케이, yes. 플레? 어, 어, 잠깐, 뭐야. 어, 이십 개? 뭐야. 전 열일곱 개니까 일단 제일 높은 점수 같은데요? 아, 전 이거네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건 뭐냐? 영화 아시는 분 이거 뭔지 알려주세요. 당신의 포인트는? 아, 더 있나봐. 더 있나봐, 덜덜. 아, 설마 저기, 저기 차 안에도 있나? 설마? 유리 부시면 안 되잖아. 그래, 물속을 조금 뒤져보자. 아, 자, 헤이, 자. 여기 타고 다닐게요. 후, 너무 느려. 후. 오, 그래, 그래, 잘 간다, 잘 간다. 으짜. 에이. 아이. 네, 이렇게, 음, 길 건너 친, 길 건너 친구들, 딴, 딴, 딴. 이건 제가 만든 노래고요. 아무튼 오늘 길 건너 친구들 해봤는데요. 진짜 그 모바일 게임에서 길 건너 친구들 할 수 있어요. 근데 원래 한번 깔아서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예전 받아서 이상해도, 이상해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하려고요. 히히. 그래도 마인크래프트로라도 만족, 만족하시죠? 그러면 빠빠 후!